제가 왜 닭보다 목청이 클 수가 있겠습니까?
네.
요거 소개해 주시죠.
네, 요거는 23년 7월 키로수는 38,700km 운행했습니다.
네.
그리고 연식 대비해서는 뭐 적정하게 운행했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2.2 디젤 5인승 이제 밴 모델이거든요.
네.
그래서 뒷좌석 이제 짐칸은 좀 이제 뻥 비어 있고, 근데 이제 밴 모델 특성상 이제 뒷좌석에는 짐을 항상 싣고 다니기 때문에 컨디션이 조금 안 좋은 차량들이 좀 있거든요. 근데 뭐 이 차량은 제가 봤을 때는 뭐 깨끗하게 잘 운행했다 보면 될 것 같고, 이제 이 디젤 모델이 단종이 되거든요.
오, 그래요?
예, 그래서 이제 출시를 안 한다.
네.
그리고 뭐 가솔린이랑 하이브리드만 나올 계획인데, 이런 것들도 이제 전부 다 귀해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이 차량도 지금 연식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엔진 미션 28년 7월 18일까지 약 61,300km 정도 남아 있고요. 차체 일반은 26년 7월 18일까지 약 21,000km 정도 남아 있는 상태입니다.
네.
그리고 추가 옵션도 좀 있는데요. 안쪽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좋겠는데 이거 어떻게 찍을까요? 피디님 찍을 수 있어요? <laughs> 아, 나 지금 피디님 표정 한번 보여주고 싶어. 약간 어떤 표정이셨냐 방금? 이런 표정이었어. 아니, 우리 과장님께서 뒤에 컨디션 보여준다고 하셨으니까 또 이렇게 또 봐야 되거든요.
네. 네.
뒷좌석 2열까지는 있고 3열 자리부터 우리 이렇게 적재로, 네, 짐칸으로 바뀌어 있네요.
네, 짐칸입니다. 네, 여기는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이고, 그 다음에 뭐 짐칸도 뭐 전체적으로 깨끗하고.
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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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게 지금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2열의 편의성이 좀 강화되어 있는 거고요.
예. 네.
테크 패키지도 있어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가운데 쭉 조금 올라가가지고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앞에 내비게이션 2. 여기 그냥 올라가신 게 빠르지 않을까요? <laughs> 네, 이렇게 보시면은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2 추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.
네.
10.25인치 내비게이션에 블루링크, 후방 모니터, 무선 업데이트까지 지원되고 있고요. 그리고 외관에는 익스테리어 디자인 패키지 들어갔었습니다. 앞쪽에 잘 찍히셨다면 그대로 뒤로 돌아서 뒤에 한번 보여주세요. 뒤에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윈도우 밴 패키지 들어있어서요. 이렇게 앞에 창까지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는데요. 우리 피디님 비쳐요. 여러분 피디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자, 뒤로 가서 이거 열릴까요, 과장님?
네, 열리겠네요.
네, 트렁크 열어볼까요? 네.
이렇게 열리면 안 돼. 어우, 잠깐만요.
오.
안 열리겠네요.
<laughs> 네, 아유, 방금 위험했습니다.
<laughs> 예.
네, 네.
제가 이게 전동 트렁크인지 모르고 손으로 하려 했는데 걸리네요.
아, 네네.
네.
어쨌든 잘 열리는 거 확인시켜드렸고요. 여기 지금 조금 이게 커가지고 걸릴 것 같아서 지금 열지는 못할 것 같은데 아까 뒤에서 잘 보여주셨죠?
저기 통해서 잘 보셨죠? 윈도우 통해서.
여기 잠깐 아까 열렸을 때 못 보셨나요?
네. 못 보셨어요?
아, <laughs>
<laughs> 너무 순간포착이. 아니, 저 방금 짜릿했단 말이에요.
아, 예.
다시 열지 마세요.
<laughs> 네, 저도 약간 짜릿해가지고.
<laughs> 네, 위험합니다.
네.
자, 그래서 이 차량은 지금 5인승 카고밴이라서 사업용, 패밀리용, 캠핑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넉넉한 적재 공간과 편의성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화물만 실는 게 아니라 인원도 탑승할 수 있는 차량이고 컨디션 정말 깔끔하게 유지돼 있으니까요. 다용도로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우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엔진 미션, 차체 일반 다 남아있다. 그래서 당분간 타이어도 앞뒤로 5mm 이상 남아있고요. 용도 변경 이력도 없어요.
네.
그냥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나 짐이 좀 많다 하시는 분들, 나 많이 뭔가를 싣고 다녀야 옮겨야 된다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2,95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스타리아 차량이었고요.